와, What the fuck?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안녕하십니까. 신내림을 받은 인간지표 나만사면 물린다입니다. 하, 오늘 하락을 했습니다. 얼마 하락이 안 났는데 지금 저는 곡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왜 곡소리를 내냐고요? 일곱 시간 전에 올렸던 영상인데요. 매수를 안 하면 후회할 것 같아 가지고 매수를 한다고 글을 올렸습니다. 분명히 매수할 때 흐름도 좋았고 누력 증시도 올라가는 거 보고 매수를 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하락이 되어 있네요. <laughs> 이건 정말 신내림을 받았다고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영상 올리자마자 이십오 분 만에 나스닥이 하락을 하더만은 결국 자고 일어나도 하락으로 마감했네요. 저 에프엔지 한 주 매수했습니다. 십만 원 매수를 했고요. 십만 원치 한 주만 매수했는데 이 전체적으로 주가가 하락을 했다. 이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뭐 이 땅이 다 했노 진짜. 아무리 손이 똥손이라도 이런 똥손이 있습니까? 오늘 사 대 지수는 혼잡으로 끝났습니다. 다우존스 영 점 칠 하락, 나스닥은 영 점 영일 하락으로 마감했고요. 자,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삼공 하락을 했고요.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만 영 점 이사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는 삼 점 구이육이고요. 이 년물 국채금리는 사 점 팔일육입니다. 어, 여전히 상당히 높은 상태입니다, 여러분. 오늘 다우가 크게 빠졌는데요. 백이십 선, 자, 백이십 선을 터치하고 올라갔지. 자, 백이십 선이 깨지면 정말 추세적으로 좀 안 좋아 보입니다, 다우가. 자, 오늘은 반등할 줄 알았는데 결국 하락을 했습니다. 주식을 예측을 하면 안 된다. 다 에스앤피 오백 딱 지지선을 딱 맞물리고 있습니다. 자, 당분간 제가 매수를 안 하겠습니다. 이 매수를 했다가 이 지지선이 깨질 것 같습니다. 제가 매수하면 주가가 하락한다. 자, 큐큐큐 나스닥, 어, 역시나, 어, 내가 매수를 하면 이 나스닥이 요 정도까지, 어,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어, 매수를 당분간 안 하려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게 stochastic slow 우물의 아입니다, 여러분들. 어, 조금 더 참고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에프엔지유, 어, 결국은, 어, 비싼 가격에 매수를 했다. 자, 요 가격에서 이 꼭대기에서 매수해 가지고, 어, 결국 하락을 했고요. 어, 기다리겠습니다. stochastic slow 우물 올 때까지 남은 물량을 기다렸다가 매수를 할게요. 자, 에스오에스엘도 어, 잘 갔는데요. 어, 결국 요거 맞고 하락을 했다. 어, 조금 더 하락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기다려주세요.
일단은 지금 조금 더 매수를 할 때가 아니라 조금 더 기다릴 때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 왔다리 갔다리 하냐고요? 자, 오늘 하락 나왔다 해가지고 별로 신경 쓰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아나 수량이 깡패입니다. 자, 또 베스트 댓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댓글이 많이 달렸으니까 베스트 댓글 한번 찾아보야죠. 자, 인간 지표가 매수라니 단기 고점 신호는 아니겠죠? 단기 고점 신호 맞습니다 형님. 베스트 댓글을 찾아서, 자, 짧은 시간에 영상 조회수보다 댓글이 많고요. 자, 동행차 가학 잣됐다. 상승한다고 말 금지다. 오늘 하락장이다. 그것도 급락장. 이씨 뭐라 진짜. 그럼 남매도 너무하네. 후퇴하라. 아, 자, 뭐 댓글 보니까 쓸쓸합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도 내 영상이 멘탈 잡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아니 오늘도 내 영상에 매수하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매수와 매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늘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파이팅!